치유를 넘어 장수하는 자기 건강 관리법. 자기 건강 관리법이란 모든 병을 치유하고 젊어지는 역노화로 장수하는 건강 관리법이다. 당뇨, 치매, 각종 암, 변비, 설사, 자율신경 이상증, 관절염. 모든 병 다. 병명은 다양하지만 낫게 하는 방법은 하나. 피 흐름을 원활하게 하면 낫는다. 문지르고 주물러서 각 장부와 기관, 전신의 피 흐름을 원활하게 하면 모든 조직이 재생되고 갖가지 병이 다 낫는다. 모든 장부인 간, 담, 심, 소장, 비, 위, 폐, 대장, 신장, 방광은 문지르고 주물러주면 피 흐름이 좋아져서 건강해진다. 기관으로는 입, 코, 눈, 귀도 마찬가지로 문지르면 피 흐름이 좋아진다. 그리고 팔, 다리, 머리 등 불편한 곳은 모두 문지를 수 있으면 문지르고 주무를 수 있으면 주물러주면 피 순환이 좋아져서 아픈 곳이 낫는다. 문지르고 주무르면 혹이 있으면 작아지고 결국은 없어지며 닳아지고 망가진 조직은 재생된다. 문지르고 주무르는 시간은 불편한 곳을 최소 오 분 이상 문지르고 주물러 주어야 효과가 있다. 문지르고 주무를 때 하나, 둘, 셋 하고 숫자를 세가며 삼백 이상을 하는 습관을 들이자. 얼마 동안 하면 낫나요? 하루에도 수십 번, 자주 여러 번 많이 하면 할수록 빨리 좋아진다. 자기가 직접 문지르고 주무르기 때문에 알맞은 강도와 정성을 담아서 문지르고 주무르면 된다. 연한 조직은 살살 문질러서 손상이 가지 않도록 한다. 눈동자 같은 경우는 전혀 눌러짐이 없게 눈을 감은 채로 손만 살포시 대고 눈꺼풀 피부만 움직여 살살 문질러 주어야 무리가 가지 않는다. 눈꺼풀만 움직여 주어도 눈 안에 있는 모든 조직의 피 순환이 좋아져서 눈이 밝아진다. 한번 시작하면 삼백 번 이상, 시간으로는 오 분 이상 문지르고 주물러 주어야 효과를 볼 수 있다. 하루에도 여러 번 자주 문지르다 보면 자기 자신이 좋아지는 상태를 몸으로 느끼게 된다. 남은 피곤하고 싫은 때가 있어서 악화시키는 기가 들어가고 기계는 생명력이 없어서 정성과 치유의 기가 들어가지 않는다. 언제나 무슨 병이나 기본으로 가슴과 배에서 전 장부를 오 분 이상 문질러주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좋아지는 정도는 하루 이틀만 해봐도 자기가 몸으로 느낀다. 말이 필요 없다. 자기 건강관리법이란 자기 스스로 모든 병을 치유하고 건강해지는 것은 물론 향상시키고 싶은 부위를 문질러주면 젊어지는 역노화로 장수하는 건강관리법이다. 자기 건강은 자기가 지키자. 당신의 건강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기원하며 감사드린다.